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는데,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가성비적으로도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등급이나 옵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 주행거리, 그리고 등급 한번 천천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은 2017년 11월에 등록했고요. 2018년식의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오늘 3.3 모델이 아닌 3.8 모델로 준비했어요. 이 380 모델은요, 3.3에 비해서 신차가도 비싸고 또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전자 서스펜션이라는 옵션이 이 3.8 모델에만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 노면이나 그리고 주행 상황에 따라서 네 바퀴의 감쇄력도 조절을 해주는, 운전하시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전자 서스펜션 옵션이 380 모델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하이 빔 시스템이라던가 그리고 전방 주시경고 같은 그런 졸음운전에 관련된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 그리고 전방 충돌 보조, 그리고 차선 이탈 보조, 그리고 경고음도 울려주기도 하지만 핸들 떨림까지 해서 알려주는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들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380의 모델로 준비했고요. 거기서도 등급이 상위 트림이죠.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할 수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에는요, 프리미어 럭셔리 기본 옵션을 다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어댑티브 풀 LED 헤드램프죠. 밖에 빛의 밝기나 조사각을 알아서 조절해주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댑티브 풀 LED 헤드램프가 기본 적용이 프레스티지부터 되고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라든가 그리고 이중 차음유리 이런 고급 옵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380 모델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그 외에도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전동 트렁크라던가 전장이 워낙에 길기 때문에 around view도 꼭 필요하신데 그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풀 옵션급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오늘 G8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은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어요. 대형 차량으로 무난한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한 11만 킬로 정도 주행한 제네시스 G80 3.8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까지 시청해주시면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2천만 원 안쪽에서 대형 차량으로 이 정도 옵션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이 정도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구매하시기 정말 힘든데 오늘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으로 2천만 원 안쪽에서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프레스티지급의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역시 저희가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죠. 그래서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어요. 일반 프리미어 럭셔리에 들어가는 헤드램프하고 틀린 헤드램프가 들어가는데 딱 전면부만 봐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댑티브 풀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밖에 빛의 밝기나 조사각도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굉장히 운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댑티브 풀 LED 헤드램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합니다. 2018년식 차량으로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는데 앞차와의 간격도 조절을 해주고요, 속도도 조절을 해주는 반자율주행이 추가가 되어 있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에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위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를 가지고 있는 풀 옵션급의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이 차량은요 프레스티지급 차량이기 때문에 고스트 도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문을 열었다가 살짝 닫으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이 고급 옵션인 고스트 도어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뒷문도 깔끔하죠. 뒷문 고스트 도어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문을 열었다 살짝 닫으면 자동으로 닫히는 고스트 도어고요. 뒤쪽 휀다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이 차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보시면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이 차량 프레스티지급 차량이기 때문에 19인치 휠을 가지고 있죠. 고급스러운 그리고 깔끔한 19인치 휠을 가지고 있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한 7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이에요. 휠은 깔끔하네요. 깔끔한 19인치 휠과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 뒤쪽 또한 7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후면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하죠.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 이쪽으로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긴 하는데 영상에서도 잘 안 잡힐 정도예요. 그만큼의 살짝의 스크래치가 보이긴 하고요. 그리고 범퍼 라인 쪽 비춰드렸는데 범퍼 라인 쪽은 깔끔합니다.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full LED로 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급이기 때문에 full LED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리어 램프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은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 역시 대형 차량에 맞는 깔끔한 그리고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한 4개는 충분히 들어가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측면에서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보시면 뭐 단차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조수석 뒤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뒤쪽 부분의 휠인데 휠은 깔끔한 상태 휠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조수석 앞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인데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은 깔끔하네요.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프레스티지급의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이고요. 전면부 모습 또한 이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의 이 블랙 베젤과 비슷한 어댑티브 풀 LED 헤드램프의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외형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요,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예요. 그리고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그 아래쪽으로도 렉시콘 사운드와 스피커가 자리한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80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보여주고 있는데 이 우드 그레인하고요, 이 메탈, 아래쪽으로 메탈의 조화가 굉장히 깔끔한 실내 연출해주고 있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이쪽으로 살짝의 생활주름이 보이긴 하지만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전동 스위치 버튼이 보이고 있는데 앞뒤 등받이 요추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 프레스티지급 차량에는 이게 앞쪽 무릎 쪽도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 있는 버튼이 위쪽으로 자리한 제네시스 G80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죠. 그래서 차선 이탈 버튼이라던가 그리고 후측방 경보 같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차선 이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이 핸들 떨림으로 알려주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으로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이에요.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긴급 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죠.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7%까지 받으실 수 있는 대형 차량의 필수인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추가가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풀옵션급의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라던가 뒷좌석 전동 커튼 버튼까지 자리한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중 차음 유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이 유리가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유리가 두 겹으로 되어 있는 이중 차음 유리가 유리 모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음이나 단열에도 굉장히 효과적인 이중 차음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입니다. All New G80 차량 실내도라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11만 1334km 주행했네요. 역시 380에 굉장히 좋은, 내구성이 굉장히 좋은 엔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엔진음 또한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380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핸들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음성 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죠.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굉장히 안전하고 편리한 옵션이에요. 그리고 요즘 대형 차량이 필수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smart cruise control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옵션이죠. 바로 HUD, head-up display가 이 차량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자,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됩니다. 차가 옆쪽 사각지대에 있다거나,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표시, 내비에 관련된 표시, 그리고 길 안내, 그리고 과속 카메라, 뭐 이런 모든 기능의 표시가 앞쪽 유리에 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하고 운전만 하시면 되는 안전하고 편리한 HUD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9.2인치 대형 모니터를 이 프레스티지급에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그리고 풀 터치식입니다. 이 모든 부분을 다 터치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 터치감 또한 굉장히 좋아요. 뭐 설정 쪽이라던가, 그리고 뭐 내비 뭐 들어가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요즘 뭐 폰 프로젝트 많이 쓰시잖아요. 핸드폰 연결해서 뭐 티맵을 앞쪽 화면에서 본다던가 뭐 이런 거 하실 때 이 폰 프로젝트 꼭 필요한데 폰 프로젝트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풀 옵션급의 G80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게 되면 around view죠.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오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자리하고 있죠. 그리고 그 양쪽으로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공기청정 버튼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풀옵션급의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 내비에 관련된 버튼과 또 CD를 삽입할 수 있는 공간이 자리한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무선 충전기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G80 차량 무선 충전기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오토 홀드 버튼하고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요, 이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거든요. 근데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 정말 편리한 옵션이에요. 신호대기하고 계실 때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셔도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높은 언덕에서 밀릴까봐 걱정되실 때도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절대 밀릴 일이 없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아래쪽으로 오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이 양쪽에 자리하고 있고, 그걸 조절하실 수 있는 DI 셔틀과 열선 통풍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열선 핸들과 카메라에 관련된 버튼과 커넥트 서비스를 가지고 있는 All New G80 프레스티지급의 풀옵션급의 차량이고요. 아쉽게도 스마트 키는 하나만 보관이 되어 있네요. 아쉽게도 하나만 보관이 되어 있는 스마트 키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입니다. 역시 우드 그레인이 자리하고 있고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그리고 깔끔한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고요. 실내 들어서 가죽 살펴봐도 깔끔하죠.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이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2018년 차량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네요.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보시면 모든 부분이 굉장히 깔끔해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이 차량 뒤쪽 좌석 넘어가서요, armrest 부분이라던가 뒤쪽 좌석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에는 이 puddle lamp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puddle lamp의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우드 그레인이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 앞쪽으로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죠. 그리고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기는 수동이기는 하지만 뒷좌석 프라이빗 커튼 자리하고 있죠. 보시면 뒷좌석의 프라이빗 커튼의 모습입니다. 옆쪽에서 본 All New G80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굉장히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네요. 먼저 차주분께서 관리 정말 잘해주셨나 봐요. 뭐 앞쪽 좌석도 정말 깔끔하고요. 뒤쪽 좌석도 정말 깔끔한데 뒤쪽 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뒤쪽 좌석 가죽은 살짝의 생활주름이 보이는 것 외에는 정말 깔끔한 가죽 상태 보여주고 있는 All New G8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뒤쪽 좌석 실내 컨디션하고요. 그리고 실내 armrest 부분이라던가 legroom, headroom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인데요. 제가 촬영을 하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손을 뻗으면 손끝이 살짝 닿습니다. 그리고 무릎 공간도 보시면 정말 넓은 무릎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walk-in 스위치가 보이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와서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뒤쪽 좌석이 armrest 부분이에요. 이 차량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이죠. 작동도 잘 하고 있는 뒷좌석의 커튼 버튼이고요. 그리고 앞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프론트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에 자리하고 있는데, 앞 뒤라던가 등받이를 조절하실 수 있는 앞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오디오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 G80 차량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나가서 이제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3.8 프레스티지급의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운전석의 뒤쪽 문하고 뒤쪽 휀다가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 뭐 엔진 앞쪽이나 그리고 앞쪽 프레임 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운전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저 김현우 대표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은 제네시스 G80 차량을 준비했고요. 연식은 2018년식 차량입니다. 2017년 11월에 등록했고 2018년식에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 그리고 380 모델이죠. 전자 서스펜션 옵션이 들어가 있는, 기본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380 모델을 준비했고, 거기에 또 등급 또한 굉장히 높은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어댑티브 풀 LED 헤드램프라던가, 그리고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 이중 차음유리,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그리고 HUD 이런 고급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 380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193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380 모델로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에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죠. 그리고 2018년식에 주행거리 11만 킬로대로 해가지고 2천만 원 안쪽에서 이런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대형 차량, 그리고 이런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대형 차량 구매하시기 굉장히 힘드신데, 오늘 경원모터스에서요, 2018년식의 G80으로 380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으로, 그리고 주행거리 11만 킬로대의 풀옵션급의 차량을 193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